안녕 친구, 예진이에요. 오늘은 이거 오늘 아빠랑 장난감 갈 가게 가서 여러 가지 컨텐츠 잠깐만요. 여러 가지를 샀는데요. 이거 한 이거 놀랄 정도로 제가 이거 좋아하는 겁니다. 일단 이렇게 시크릿 쥬쥬가 있어요. 시크릿 쥬쥬 지금은 안 봐요. 예전에 많이 봤어요. 이렇게 여섯 살 얼마 안 된지 이거 많이 봤는데요. 지금 제가 일곱 살, 어, 이제 설날이 지나가고 이제 제가 일곱 살이 됐습니다. 그리고 도담, 어, 가온반에서 도담반으로 올라가고 나래, 그 다음에 나래반. 나래반에서 이제 여덟 살 되면 이제 일 학년이나 초등학교를 다녀요. 이제 이렇게.
어, 하지 마.
아니, 제 이름은 몰라요. 이건 윤, 윤 이건 알아요. 여러분도 아시죠? 이거 아는 사람 댓글에 남겨주세요.
아이고.
아, 그리고 이거, 이것도 아는 사람 댓글에 남겨주고, 이거는 기억이 안 나네요. 이건 주주구.
콩콩거리면 이렇게 아저씨가 와, 이 층에 공룡이 나타났구나. 그래서 쫓아오면 무서워.
아, 또 있었는데? 아니.
안, 안 무서워?
어.
응, 이거 공룡이 나타나면 살살 가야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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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 신디도 있어요. 신디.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은 이거 엄청 많은 거. 이것부터, 이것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줄게요. 일단 이렇게 줄을 그려 있는 거를 먼저 할게요. 줄을 그려 있는 건 이거 무지개. 아, 이거 제가 아까 그린 거예요. 이거 잘 그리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보여? 어디가? 상어? 공룡 보여? 어디 할머니 어떻게 됐나 봐.
이거 아이스크림도 있고요. 이제 할로윈 아가씨.
응, 안 보이는데?
아, 이거 할로윈에 있고요.
응, 보여?
이거. 어, 그리고 나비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보여야 돼.
이건 무지개 설명해 줄 거예요.
그렇게?
아, 줬고요.
거기서 보는 거야?
이제 이건 네, 네 개는 이거 끝났고요.
아니야, 이쪽에서 보여야지.
이제
거꾸로 봤어.
그림 색깔이 있는 거.
거꾸로 보인다니까?
색깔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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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서 봐야 돼. 여기, 여기, 여기. 할머니 보이나 봐.
아, 그리고 아, 이거 고양이도 있어요.
할머니 보이나 봐. 할머니 보여?
공룡?
동그라미랑 별이 슝 나가는 것도 있어요.
아, 할머니 보이니? <laughs> 아, 공룡 보여? 야, 공룡 보이니? 아, 이빨 보이니?
그리고 여기 쥬쥬가 케이크를 잇는 것도 있고요.
안녕. 보여? 어디 봐. 내가 한번 볼게.
유니콘도 있어요.
어,
백조,
어, 보인다.
돌고래도 있고요.
어, 보여, 보여.
여기 이거 타로도 있어요. 타로. 이렇게 설명해 줬고요. 그 다음 이거 설명해.
아이고, 보이네.
Oh my god. 제가 이거 좀 정리하고 다시 설명해 줄게요.
쿵쿵 하지 말고 살금살금 가야 한다고. 살금살금, 살금, 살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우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된다고.
이거 핀 예쁘죠? 아, 이럴 때가 아니지.
아이씨.
그리고 이거는
그렇게 가면 안 돼. 밑에 집 할아버지 쫓아와.
이런 건 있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살금만 이렇게 가야지.
자, 먼저 원하고 싶은 건 좀 신디할게요.
옳지, 그렇게 가야지.
신디. 아, 여기 이거 매직펜이 있어요. 두 가지의 색상으로
가방 갖고 와, 이거. 하나 가면 집어넣게.
이렇게. 여기는 이런, 여기는 이렇게
응.
이렇게 되셨죠?
여기다 넣어야지. 어?
그리고 이거는 신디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하얀 종이
응. 공룡이 물고 갈까봐. 옳지. 응, 사방에 담아. 응. 살살 담아.
종이를 이렇게 이렇게
응.
하고 이렇게 신디 뒤에 있어요.
옳지.
봐봐요. 하나, 둘, 셋.
옳지.
이거 안 돼.
아, 잘한다.
이거 봐보세요. 다 보이죠?
응, 응. 네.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어, 잘했어. 여기다?
그럼 오늘 빨리 끝나지만 제가 화장실 가고 싶어서 빨리 끝나는 거야.
준비해야지. 깨비들이 뭐 망가지라.
여러분 안녕.
깨비들이 모르겠지?